마찬가지예요. 수선화도 우리가 수선화를 구매를 하면 수선화도 종류가 대충 적게 잡아도 한 400가지가 넘거든요. 근데 되게 다양하다 보니까 수선화 중에 향기가 있는 것도 있고요. 수선화 중에 겨울을 못 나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되게 다양한 특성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준비해드린 수선화는 그 중에서 조금 그래도 겨울에 강한 품종, 노지 월동이 되는 걸로 일부러 선택을 했지만, 만일 길거리에서 향기 수선이라고 해서 사시잖아요. 그러면 그건 대부분 겨울을 동두천에서는 못 나요. 그래서 화분에 나와서 되게 이쁘다 하더라도 결국은 못 나기 때문에 실내에서 기르든가 아니면 겨울이 오면 옮기셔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첫 번째, 내가 산 수선화가 뭔지를 모르면 꼭 실수를 하기 때문에 요즘은 인터넷이 워낙 발달돼 있어서 수선화 이름만 정확히 아시면 인터넷으로 한번 확인하시면 어떻게 되는 건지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산 수선화가 뭔지를 먼저 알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어디에 심을지, 정원인데 정원 중에서 응달에 심을지, 양달에 심을지, 햇볕이 많은 데서 심을지, 화분에 심을지, 그거에 따라서 수선화 종류도 조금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내 목적이 뭔가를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전에랑 다르게 옛날에는 동네에 있는 꽃집에서만 식물을 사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굉장히 좁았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거기 있는 거를 무조건 사야 되는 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인터넷을 워낙 많이 쓰시기 때문에 인터넷에는 아까 제가 얘기했던 50종, 100종 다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살 때 내가 필요한 걸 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는 같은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품종에 따라 노지 월동이 불가하거나 뭐 가능하거나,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얘기는 기본적으로 구근식물들은 물 관리가 가장 중요해요. 그런데 수선화라고 하면 수선화과가 있어요. 결국은 우리가 아는 수선화과는 훨씬 넓은 식물을 얘기하고 그 중에 하나가 수선화예요. 근데 요 뒷장에 보시면 수선화가 한자로 저기 물수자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물 관리가 잘못되면 수선화는 바로 썩습니다. 근데 수선화과 식물 중에는 물을 좋아하는 게 많은데 정작 수선화는 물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배수가 극단적으로 잘 되는 데 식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수선화 같은 경우는 한번 식재를 하면 제 생각에는 그냥 계속 심어 놓으시는 게 나아요. 제가 제 경험으로는 한 20년 가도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토양 살충 살균 비료, 이거는 모든 식물에 다 똑같습니다. 아까 강사님께서 설명하신 대로 기본적 비료에 요즘은 이제 완효성 비료라는 개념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런 비료 인터넷에 너무 많이 종류가 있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얼마나 커지나, 아까 제일 좋은 샘플을 하나 얘기해 주셨잖아요. 구근식물은 깊이를 어떻게 하라, 뭐 간격을 어떻게 해라, 아까 분명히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게 기본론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식물의 특성에 들어가면 어떤 식물은 너무 깊게 안 심어야 되는 것들도 있어요. 근데 결국은 첫 번째 얘기로 귀결되거든요. 찾아보셔야 돼요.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번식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수선화 같은 경우 옆으로 번식이 잘 되고요. 그리고 튤립 같은 거는 번식이 의미하는 게 그 구근을 못 쓰게 만드는 경우들이 많아요. 아까 이제 튤립 같은 경우는 이게 번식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 기후에 맞지 않기 때문에 이게 개화구가 되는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번식을 할 수 있는 식물들은 이미 정해져 있어서 국내 기후에 맞는 뭐 백합 같은 건 괜찮고요. 수선화, 무스카리 뭐 이런 것들 다 괜찮습니다. 근데 튤립이나 히아신스는 좀 무리가 있어요. 기후적 차이가 있어서요. 그리고 식물의 크기는 아까 1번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수선화도요, 요만한 거부터요, 이만한 것까지 있습니다. 키가. 그러니까 전에 이게 일반적인 수선화들은 이제 시중에 보면 한 요만하잖아요. 근데 이제 나중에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정말 요만한 거부터 이만한 것까지 있어요. 그리고 수선화 그러면 여기는 지금 노란색만 하고 흰색이 주지만 요즘은 오렌지색 또 분홍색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색깔에 대한 화색에 대한 다양성도 요즘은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개화 시기, 아까 중간에 보여드렸다가 그냥 스킵한 건데, 일반적으로는 식물 시기에 맞게 식재를 하는 게 가장 좋고요. 만일 특별한 목적을 갖고 있으면 그거를 조금씩, 아까 하나의 예를 드렸잖아요. 이렇게 요렇게 뒤집어서 하면 구근 소모량이 되게 많아요. 좋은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필요에 따라서. 그래서 나중에 어떤 식물을 사시던 뭐 키우시던 요 단계를 스스로 한번 하시면 실수가 그만큼 줄어드세요. 이 정도가 됐어요. 예.